네, 지금 아랫집 피해 상황이고요. 지금 이쪽 감지기 주변부부터 이렇게 천장에 누수가 있는 흔적들이 보이네요. 저쪽 코너 쪽까지 지금 많이 번져 있는 상황입니다. 이 물이 언제부터 떨어졌어요?
오늘 아침에 저기 막 그 경보기가 울렸어요.
오늘 아침이요?
그래서 예, 그래서 딴 데도 그러는 줄 알고 가만히 있었어요.
요거 화재 경보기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랬더니 관리실에서 오셔갖고 여기 9층이래요.
네네. 네.
그러면서 이렇게 들어오셔서 이렇게 보더니 여기라고. 그래서 그때 봤어요.
여기라고요?
그때 막 물이.
지금도 계속 떨어지죠?
예.
네.
그래서 아까 하나만 났다가 여기도 떨어져서 양쪽에 났어요.
가구도 다 치워놓은 상태예요. 침대로도 떨어져서.
여기는 아랫집 화장실 상태고요. 저쪽 벽하고 지금 붙어 있기 때문에 확인 중인데 이쪽은 아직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아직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예.
네, 일단 저쪽까지만 피해 상황이 있고요.
예.
위에 가서 조금 더 한번 볼게요.
예.
네.
경계번호, 아니, 그 번호가 2번이 뜨면서,
나비엔 번호 2번이 02 이렇게 떠요.
예, 그러면서 점검에 빨간불이 들어와서 저희가 이제 그냥 지나가다가 계속 가끔 뜨기 때문에 이제 불렀더니 점검을 해보시더니 보일러 자체는 문제가 없다.
점검에. 네네.
그게 이제 누수 표시인데 어딘가 이제 파이프가 새고 있다는 거다.
네네.
그래서 점검업체를 불러보라 그러더라고요.
네네.
근데 이제 지금 휴일이라 전화를 몇 군데 해봤는데 안 받으셔가지고 저걸 했는데 오늘 아침에 이제 저 밑에 집에서 아까 이제 오전에 관리실에서 오셨더라고.
그렇죠. 네네. 네네.
저도 이제 내려가서 보니까 그 저쪽 방, 저 부엌 작은 방에 그 위에 이제 천장에 누수가 되는 걸 확인을 했고, 거기 이제 위에 저 차단기가 이제 전기 차단기가 내려가서 관리실에서 이제 냉장고하고 거실 TV까지만 들어오는 걸로 이제 해놓고,
네. 네. 네네. 네.
그 이제 물 떨어지는 거 뭐라 했더니 뭐 어제 밤부터 떨어졌다 그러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일단 그 저기 배관 그거는 잠궈놓고 가셨는데
네. 네네.
이 방이죠, 그러니까 원인은.
그렇죠. 예. 아니 근데 확실히는 그러니까 꼭 이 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고 이 방이 확률이 높은 거죠.
경계번호, 아니, 저, 그 번호가 2번이 뜨면서,
나비엔 번호 2번이 02 이렇게 떠요?
네, 그러면서 점검에 빨간불이 들어와서 저희가 이제 그냥 지나가다가 계속 가끔 뜨기 때문에 이제 불렀더니 점검을 해보시더니 보일러 자체는 문제가 없다.
점검에. 네네. 음, 네네.
그게 이제 누수 표시인데 어딘가 이제 파이프가 새고 있다는 거다. 그래서 점검업체를 불러보라 그러더라고요.
음, 네네.
근데 이제 지금 휴일이라 전화를 몇 군데 해봤는데 안 받으셔가지고 저걸 했는데 오늘 아침에 이제 저 밑에 집에서 아까 이제 오전에 관리실에서 오셨더라고.
그렇죠. 네네. 네네.
저도 이제 내려가서 보니까 그 저쪽 방, 저 부엌 작은 방에 그 위에 이제 천장에 누수가 되는 걸 확인을 했고, 거기 이제 위에 저 차단기가 이제 전기 차단기가 내려가서 관리실에서 이제 냉장고하고 거실 TV까지만 들어오는 걸로 이제 해놓고,
네. 네. 네네. 네.
그 이제 물 떨어지는 거 뭐라 했더니 뭐 어제 밤부터 떨어졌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네.
네. 그래서 일단 그 저기 배관 그거는 잠궈놓고 가셨는데
이, 네. 네네.
이 방이죠, 그러니까 원인이.
그렇죠. 예. 아니, 근데 확실히는, 그러니까 꼭 이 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고, 이 방이 확률이 높은 거죠. 이 물이 언제부터 떨어졌어요?
오늘 아침에 저기 막 그 경보기가 울렸어요.
오늘 아침이요?
그래서 나는 예, 그래서 딴 데도 그러는 줄 알고 가만히 있었어요.
요거 화재 경보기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랬더니 관리실에서 오셔갖고 여기 9층이래요.
어, 네네. 네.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셔서 이렇게 보더니 여기라고.
어, 여기라고요?
그래서 그때 봤어요.
어,
그때 막 물이.
지금도 계속 떨어지죠?
네.
예.
음,
그래서 아까 하나만 났다가 여기도 떨어져서 양쪽에 났어요.
음, 음.
가구도 다 치워놓은 상태예요. 침대로도 떨어져서.